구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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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에브리바디.
안녕하세요, 여러분. 폭탄님 안녕하세요. 사과님 1등이에요. 맞아요. 폭탄님 1등이에요. 네, 사과님 안녕히 가세요. 왕관님 음바 쓰지 말아주세요. 응, 나는 12녀야. 구름아 왕관아 잘 지내자. 알겠어, 언니. 그런가요, 하트님? 그럼 이제 말 안 들을게요. 폭탄님, 그게... 안 받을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트님, 안녕히 가세요. 네, 장미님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장미님 이제 괜찮죠? 얄미워 와줘서 고마워. 그럼 알겠어, 왕관. 폭탄님, 저기. 아니, 여러분, 제가 참자 참자 이제야 말하네요. 여기서 반모한 사람 모두 박탈이고 폭탄님이랑 왕관님, 장미님, 구름님 모두 경고입니다. 저 앞으로는 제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실시간 원할 때 켤 거예요. 이제는 시킨 대로 다 하지 못하겠네요. 왕관님 빼고는 모두 반성하였으니 경고만 줄 거고 왕관님은 저격입니다. 얄미워 완전 고마워. 그럼 저 이제 마칠게요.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실시간 많이 못 켤 것 같아요. 그래도 사랑해요.